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충만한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에 말씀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 우리 그럴 가치가 있는 삶을 살아가자. 예, 진짜 가치, 예, 우리가 진짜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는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 우리가 썩어져갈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진짜 정말 우리가 영원히 우리의 삶들 속에 변하지 아니할 진짜 말씀의 가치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이제 봄비가 내리고, 예, 그죠. 예, 뭐 만물이 소생하는 봄의 계절입니다. 그런데 예, 계절은 이렇게 돌아가지만 아직도 우리의 삶들 속에 겨울을 살고 계시는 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직도 우리의 삶에 봄은 오지 않고 겨울들이 우리 속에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힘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겨울이 끝나면 봄이 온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들 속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봄의 계절이 분명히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예, 풀은 변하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에스더서도 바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겨울을 지나고 있는 너희들아, 너희들이 소망이 없고 힘이 없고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냐. 그렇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어떻습니까? 이 에스더서를 보면 하나님이라는 뭐 말씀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이야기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뭐 하나님께서 뭐 어떻게 하셨다, 역사하셨다, 이런 얘기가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더서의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은 그 이름은 나타나지 않으시지만 그 가운데 분명히 역사하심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의 삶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순간들. 예, 마음에 실망이 오고, 마음에 두려움이 오고, 염려가 오고, 권태감이 오고, 마음에 여러 가지 실망감들이 올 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순간들이, 예, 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러한 시간들을 느낄 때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에스더처럼 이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라는 그 말씀이 한 번이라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을지라도 그 속에 역사는 하나님의, 예, 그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들 속에서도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좀 생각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배경은 그죠? 페르시아 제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은 굉장히 큰 세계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였습니다. 요 당시 에스더서가 있는 이 당시에는 1세기 로마, 그죠? 전 세계를 지배했던 로마와 똑같은 그런 나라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 페르시아 제국의 그 역사는 굉장히 그죠? 훌륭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말씀 보면 이 에스더서에 보면 네 명의 인물들이 주목할 만한 인물들이 나오죠. 그 중에 먼저 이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게 보니까 술을 좋아하고 여자를 무시하고 변덕이 좀 심한 왕이죠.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뭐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는 BC 486년부터 BC 465년까지 페르시아를 다스리는 그러한 왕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페르시아 이 아하수에로 왕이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잔치를 베풀었다. 근데 몇 달 동안이요? 6달 동안 베풀었대요. 6달. 180일이라고 하잖아요. 180일 동안 잔치를, 이게 굉장히 긴 시간을 동안 이만한 능력이 있는 나라라는 거죠. 부가 있는 나라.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렇게 한 이유는 바로 그리스를 정복하기 위해서, 그리스를 침공하기 위해서, 그죠. 뭐 장관들과 부하들, 이 신하들을, 그죠. 신하들의 그 여론을 자기에게로 모으기 위해서 이런 잔치를 베풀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아하수에로의 이 페르시아는 그 당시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문화가 발전하고 하여튼간에 뭐 국방이든 문화든 무엇이든 가장 세계 최고의 나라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이 에스더서 1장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 나라였지만 실제로 그 당시에 가장 영화를 누리던 아하수에로 왕과 그 백성, 그 신하들의 그 모습을 볼 때 그들이 과연 제대로 된 삶을 살고 있었냐라는 거죠. 거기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그렇게 잔치를 벌이고 또 이 잔치를 벌입니다. 그래서 술 먹다 보니까 마음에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자기 왕후 와스디를 불렀습니다. 근데 이게 미드라시라는 그 구약 성경의 랍비들의 그 해석, 과거 구약 성경의 해석본을 보면 그 왕비를 불렀는데 왕관을 제외하고 아무것도 입지 않고 나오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와스디가 나오고 그냥 학설일 뿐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스디가 그걸 반겼겠습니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의 문화가 어떻겠습니까? 그 페르시아의 문화, 160일 동안 술을 마시고 즐기는 문화, 여성을 여성으로 보지 않고 어떻게 하나의 그냥 재산정으로 왕후를 그렇게 대할 정도면 실제로 일반 백성의 삶이나 그런 뭐 다른 사람들의 삶은 다른 여성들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여자와 아이들의 삶은 그냥 뭐 재산 정도로 취급되던 그러한 시대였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날 세상에 보는 우리가 보는 저 세상의 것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눈으로 보면 이야 화려하고 나도 저기에 끼고 싶고 나도 저기에 가고 싶고 나도 저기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싶지만 알고 보면 거기도 이 페르시아 제국의 모습과 다를 바 없는 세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페르시아 제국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고자 계획하셨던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페르시아 이 제국의 그 어두운 부분을 밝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를요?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히브리 족속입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스라엘 족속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어떤 족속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은 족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불렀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불렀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이유는 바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나타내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거룩입니다. 성별이라는 거예요. 성별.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여줌으로 하나님이 성결한 백성들에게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게 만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 이 두 사람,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두 사람들은 아마 그런 성별된 모습들을 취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미 포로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에 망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간 지 벌써 한 100년 정도 됐습니다. 100년 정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민 한 3, 4세대 정도 됩니다. 이민 한 3세대, 4세대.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한 뭐 과거에 대한 기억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역사에 대한 기억도 없고 그냥 그 마음속에 뭐가 있었을까요? 그냥 페르시아 속에서 안주하고 페르시아 속에서 어떻게 해요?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하기를 원했다는 거죠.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짜로 하나님을 찾았던 그 사람들은 에스라를 따라 1차, 2차, 스룹바벨을 따라 1차, 에스라를 통하여서 2차, 느헤미야를 통해서 3차, 포로귀환을 통해 다 버려둔 자기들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아브라함처럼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버려두고 하나님께서 가시고자 하는, 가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곳을 향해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진짜 믿음 좋은 사람들은 이미 다 가고 없어요. 이 에스더서에 남아있는 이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믿음이 좋지 않은 사람들, 그냥 히브리 백성이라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 그냥 뭐 나는 미국에 살고 있지만 한국계 미국인 이 정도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 예, 뭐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어쨌든 이 사람들의 마음들 속에서는 그냥 페르시아의 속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었습니다. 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이 이스라엘의 3, 4세대 지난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희미해져가고 그냥 세상 속에서 그냥 나의 삶에만 집중되어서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의 상황 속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내 문제에만 집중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이 아닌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은 전혀 상관없이 그냥 내 문제에만 골몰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내 문제에만 집중해서 우리가 그렇게 나오질 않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구해라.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요? 일단 내 문제가 우선이잖아요. 잘 먹고 잘 사는 것. 지금 현실의 문제에 갇혀서 현실의 문제들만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나요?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나요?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이 뭐가 있을까요? 정말 사모함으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을 향하여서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가 가고 있는 삶인가요? 포로 귀환의 그 사람들, 아무것도 없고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 근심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곳을 향해 나아간 포로 귀환의 그 사람들처럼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냥 내 현실, 내 문제에 집중해서 거기 남아 먹고 사는 문제, 내 삶의 문제에만 함몰되어져 가고 있는 나의 삶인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현실 속에서 이런 삶의 속에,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일깨우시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시 한번 일깨우기를 원했습니다. 구원은 나에게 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다. 나를 기억해라. 하나님이 그들을 일깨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만이라는 사람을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 있는 문제들, 여러분들 그것들이 그 문제에만 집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잖아요. 하나님이 왜 이것을 허락하셨을까? 왜 이런 문제가 내게 일어났을까? 나의 삶에 잘못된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2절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페르시아의 그 화려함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있는 무너진 예루살렘을 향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도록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지음받았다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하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누구든지 등불을 켜가지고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올려놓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말이라는 것, 말이라는 건 대박 이런 거 얘기합니다. 말이라는 것, 거기 원어에 보면 그 말이라는 게 도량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도량형. 그래서 아마 번역할 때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 말 두 말 할 때 그 말입니다. 잉 horse 말이 아니라 한 말 두 말하는 그 말입니다. 그렇게 번역을 한 건데 대박을 덮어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죠. 불을 피운 게.
그런 얘기입니다. 등불을 켜서 그 위에 대빵을 얹어 놓지 않는다. 그게 무슨 소용이냐? 등불을 켜는 이유는 밝히기 위해서 있지 않느냐? 너희들은 바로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너희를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변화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 세상을 따라 순응하며 살아갈 것인지. 여러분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세상과 구별되어 이제는 다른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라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모르드개와 이 에스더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이방의 왕을 섬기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이방의 왕의 후궁으로 왕비로 들어가기 위해서 자신의 조카를 들여보내게 됩니다. 모르드개라는 이름이 유다식 이름이 아니에요. 마르둑이라는 페르시아의 신의 이름을 따서 지은 이름이 모르드개입니다. 그의 이름은 다른 이름이 있어요. 유다식 이름이 있지만 그는 모르드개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자식 이름을 사탄이라고 짓겠습니까? 네, 김환희 집사님, 자식이 태어나면 자식 이름 대신 뒤에 김사탄 이렇게 짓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짓지 않는다. 정말 구별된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이 그렇게, 그죠? 예, 그 페르시아의 우상의 이름을 따라 이름을 짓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모르드개는 그 우상의 이름을 따라 자기 이름을 썼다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에스더의 원래 이름은 하닷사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하닷사. 이거는 도금양, 예, 도금양. 이 도금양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 도금양은 의롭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의롭다. 그런데 그 의로운 그 이름을 버리고 뭐라고? 에스더라는 이름을 썼다라는 거예요. 예. 이 에스더라는 이름도 똑같습니다. 예, 페르시아 여신의 이름이 이시타르, 마르둑과 이시타르라는 그 여신의 이름을 따라서 에스더라는 이름을 쓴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우상의 이름을 따와서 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더가 굉장히 위대한 여왕인 것 같죠. 모르드개가 굉장히 믿음으로 위대한 사람인 것 같지만 그들의 처음은 이렇게 미약하고 어리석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택한 일이 뭡니까? 유대인임을 드러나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 이름과 종족을 숨겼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네가 어떤 종족인지 이야기하지 말아라. 숨기라는 거야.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믿음이 숨겨진 믿음입니까? 아, 나 예수 믿는다고 자랑하고 다니는데, 나 목사라고 얘기하고 다니는데, 아유 무슨 소리예요? 나 나갈 때마다 너 종교 뭐냐? 그러면 기독교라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 나 그렇게 안 살아요. 나는 숨기지 않아요. 나 그렇게 떳떳하게 다 드러내고 살아요. 주일이면 교회 간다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드러내는 것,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는 것, 내 주일날 교회 간다고 드러내는 것, 그것이 진짜 믿음의 드러냄이 아니라는 겁니다. 과연 내가 내 삶에서, 내 언어에서, 행동에서 말씀을 드러내고 있나? 내 삶의 방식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나? 여러분들이 돌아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 빛을 발하기 위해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둬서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도 세상 속에서 나의 잘못된 언어와 나의 잘못된 행실과 나의 잘못된 욕심과 나의 연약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숨기고 있는 삶이 아닌지, 말 아래 두는 삶이 아닌지 우리가 돌아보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하십시오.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선택하였으면 이제 드러내며 살 것인지, 아니면 숨기고 그냥 그대로 지금처럼 살 것인지 여러분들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대인들은 항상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쉐마의 말씀을 날마다 외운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게 쉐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내 삶 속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인지, 아니면 세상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덮고 살 것인지, 여러분 이 시간 내 마음을 돌여다보고 다시 결단하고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삶은 과연 어떠한 삶이었는지 이번 한 주간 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에스더와 모르드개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게 숨기고 살아왔던 삶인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다면 회개하시고 돌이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서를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비록 그렇더라도 나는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비록 그렇더라도 나는 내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들 속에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드러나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내가 숨기는 삶이 아니라 드러내는 믿음이 되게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덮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내게 지혜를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